안녕하세요, 오 회장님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아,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
네네.
예.
일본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아, 세월이 하면 그래 됐네. 41년 됐습니다.
아, 네. 지금 현재 하시고 계시는 사업은 주로 어떤 건가요?
예. 저는 뭐 지금 김치 가지고, 백화점에 김치 식료품 판매하고, 그리고 레스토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예. 그럼 일본 전체에서 몇 군데나 운영하고 계십니까?
지금 36군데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백화점의 김치 코너 또 12개하고 식당이 24개.
12개, 예, 그리고 24개입니다.
아이고, 그럼 종업원도 꽤 많으시겠네요?
종업도 한 합해서 한 500명 정도 됩니다.
아, 그러면은 김치 사업을 하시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인지 동기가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.
예, 저는 원래 패션을 공부하러 왔다가 제가 졸업하고 백화점에 취직해서 부인복부에 근무를 했는데,
네, 음, 네네,
아들 돌 때에 우리 종업원들 모든 분들이 와서, 동료들이 와서, 종업원이 아니고 동료들이 와서 식사를 하면서 돌잔치에 한국 요리를 드시고는 우리 집사람한테 백화점 식료품 리뉴얼 할 때 김치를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김치를 시작하게 된 동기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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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네, 네, 아, 네, 네, 네. 그럼 김치 사업을 하시면서 저번에 뭐 오이 통지를 만들 때 허옇게 뭐가 껴서 애로사항이 있으셨다는 말씀도 들었는데 <laughs> 한 말씀 해주시죠.
그게 오이가 아니고 깍두기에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 집사람이 양파를 갈아 넣었던 것이, 그것이 조금 발효되면서 거품을 품다 보니까 썩었다고 해서 <laughs> 문제가 되어서 그때 애를 좀 먹었습니다.
네, 깍두기에. 네네. 아, 네네. 음, 네네. <laughs> 아, 예. 아, 그 잘 해결을 하시고요.
아니, 그래서 해결보다는 그걸 계기로 한국 김치를 일본에 올바르게 가르쳐야 되겠다고, 김치를 올바르게 알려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김치 박물관을 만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 것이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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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네네. 아, 그리고 뭐 김치 또 실습하는 코너도 만드셨다는 얘기 들었는데요.
예, 거기에 김치 박물관도 만들고 우리 집사람이 김치를 가르치는 교실을 거기에서 했습니다.
어, 네, 네. 그럼 실질적으로 오 회장님보다 사모님이 더 열심으로 하셨네요. 김치 사업은.
저는 처가빵도 그 처가 아닙니까?
네. 아, 그러게.
그러니까 마누라한테 꼼짝 못하죠.
아, 네네네, 네.
그 마누라한테 기둥서방처럼 <laughs> 그래서 좀 했습니다.
네. 그리고 지역사회 지금 일본 동경 민단에서 또 활동을 하고 계신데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?
제가 열심히 그 김치를 판매하고 있을 때 나종일 대사님 때였는데 저희 교회를 방문해서 그래서 지역 교회를 방문할 때 저한테 한인에도 좋지만은 민단에 가서 좀 봉사를 하면 어떤가 해서 2004년도에 그 신주쿠 민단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
네. 네네. 네. 음, 음, 네. 봉사를 해라. 네. 네. 아, 그러시군요. 뭐 내년에 또 좋은 소식도 들리시던데, 뭐,
아니 3년간 재수를 했는데 아직 되어봐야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해서 지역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열심히 일본을 지켜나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. 네. 네. 네네. 네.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또 하나 그 뭐 고메 신사라고 말씀을 들었는데요. 새로운 사업을 또 계획을 하고 계시다는데 어떻게 전개를 하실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.
예, 여기 지금 그 사이타마 현에 고마진자라는 데가 있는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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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고마진자에 거기에 테마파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 그래서 거기에 뭐 우리 경기도 오산시하고 경기도하고 이렇게 좀 관계를 맺어가지고 사업을 같이 하고 싶으신 생각도 있다고 들었는데요. 어떤 특별한 계획이십니까?
히다카시가 그 오산시하고 자매도시를 맺어가 있더라고요.
네, 네네, 네네네, 네, 음,
그래서 오산시하고 그 자매 도시로 되어 있는 히다카시니까 거기에 오산시도 참가해서 그 지역에 조그마한 오산시의 흔적, 한국의 흔적을 그쪽에 나타내면 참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음, 음, 네, 네. 우리 문화를 또 일본 지역에 소개하는 하나의 그 장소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, 거기다가 민족박물관을 하나 만들어서 우리의 문화유산을 이런 것이 한국이라고 고려 후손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하나를 만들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.
거기, 네, 네네, 네, 네네, 네, 네. 하여튼 그런 계획이 지금으로부터 한 5년 내지 7년 정도, 3년 정도면, 네네네.
아니, 한 3년 정도 되겠습니다. 2008년도에는, 2028년도에는 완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 우리 한국인들이 일본에 방문했을 때 꼭 찾아볼 수 있는 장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오 회장님께서 철저히 준비해 주시고 또 좋은 성과를 나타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예, 열심히 해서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그리고 또, 기독교 관련 CBMC에도 관여를 하고 계신데 언제부터 또 이렇게, 일본에서 기독교 문화를 전파하는데 노력을 하셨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.
제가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열심히 교회 나가라고 어머님이 늘 해도 교회 다니지 않았는데 일본에 오고 난 뒤에 그 일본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고 좀 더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부르짖었는지 그게 이루어질 때 아, 여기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조금이라도 헌신해야 되겠다 하는 식으로 해서 선교사님들 위해서 조그마한 것을 도와왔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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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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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, 예.
그래 했는데 홀리클럽하고 CBMC를 이곳에 일본에 정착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뒤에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홀리클럽은 2003년도에 홀리클럽이 일본에 처음 동경 지회를 만들게 되었고 성시화 운동본부입니다.
네, 네, 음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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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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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CBMC는 2010년도에 동경 지회를 만들어서 지금 현재는 그 동일본 연합회가 형성이 돼 가지고 있고 앞으로는 여기에서 일본은 좀 더 크게 해가지고 오사카 그 전국에 많은 지회를 내어 일본 총연을 만들고 싶어하는 것이 저희 CBMC 회원들 전부 다의 꿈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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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, 네. 매주 모이시나요? 그럼 한 달에 한 번 모이시나요?
우리는 두 주에 한 번 모이는 것 같습니다.
아, 2주에 한 번씩 모이셔서, 네.
지금.
아, 함께 기도하시면서 큰 꿈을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예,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 저희들도 열심히 노력해 이 지역에 적은 거지만 그리스도인들을 키워나가는데 저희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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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일본을 찾는 한국인에게 특별히 뭐 하고 싶은 말씀 계시면 해주시죠.
예, 지금 일본은 오셔서 보시면 알다시피 이 역사를 가지고 있는 오래된 이 전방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한 곳에서 열심히 하시는 200년 이상 된 기업들도 한 2000개 이상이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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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, 예, 예.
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역사를 중시하는 지역입니다.
네, 네, 네.
그래서 오시는 모든 분들도 그 많은 걸 배워서 한국에서도 계속 일본과 같이 한국의 문화를 오래 전통 계승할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많이 나오면 고맙겠습니다.
음, 음, 음. 네, 네. 감사합니다. 그 일본에 오셔서 일본 문화가 아, 이런 건 좀 한국하고 좀 틀린 점이 있구나.
이렇게 처음으로 생각하셨던 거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.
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장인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아버지가 하던 업을 대학을 졸업했던 아들이 승계를 해서 더 나은 쪽으로 승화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처가빵 이 업을 작년에 30주년 했는데 앞으로 50주년, 100주년을 내다보는 기업으로 만들고 싶은 것이 저의 꿈이고 한국인들에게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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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 회장님이 꿈을 이루시고, 좀 일본에 오셔서 고생도 많이 하시고, 또 이렇게 창업을 하셔서 성장하기까지 좀 숱한 고생과 또 추억이 많으실 텐데, 제일 인상 깊었던 거 한마디만 해주시고, 마칠까 합니다.
네, 맨주먹으로 일본에 와서 남 잠잘 때 열심히 일했고 남 놀 때 더 한 발 앞서서 나가고 행동으로 옮기는 생각을 해서 느꼈으면 그것을 꼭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제가 지금까지 성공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 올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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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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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감사합니다. 오 회장님이 일본에 오셔서 김치를 통해서 한국 문화를 전승하시고 또 새로운 기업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 오셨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오 회장님이 품었던 뜻을, 큰 뜻을 이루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대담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